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 어, 늘 제가 이렇게 어, 설교하는 이 시간에 늘 느끼는 게 참 날씨가 되게 좋아요. <laughs> 그래서 <laughs> 자꾸 그 얘기를 하게 됩니다만 오늘도 꽃도 아름답지만 어, 정말 날씨가 굉장히 화창하고 좋습니다. 근데 어제 비 오고 나서 더 공기도 맑고요. 하나님께서 맑고 깨끗하고 밝고 화창한 이 날씨가 우리 한국교의 마음, 또 우리 한반도의 온 땅에 선교지마다 피어나고 밝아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하나님께 한번 <clears throat> 할렐루야로 같이 손을 들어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오늘 <clears throat> 우리가 말씀 전에 우리 지난주 말씀 먼저 생각할까요? 무엇이었죠? 예, 우리 하나님이 코로나십구로부터 또 우리 힘들고 어려운 우리 모든 이웃들을 고쳐주시는, 우리나라를 고쳐주시는 이런 복이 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clears throat> 오늘 말씀 제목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음, 음, 네. 우리 하나님께서 상수리 골짜기의 지배자, 이 제목으로 오늘 이제 사무엘상 십칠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 중심으로 같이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예, 우리 유튜브에 올라가는 우리 난빛 만나 어, 소타이틀, 우리 썸네일 소타이틀의 제목은 화평의 자녀들, Children of Peace, 화평의 자녀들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이신 사람이십니다. 하나님이신 사람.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의 사람이시지만은 동시에 하나님이신 사람이십니다. 그러니까 우리들은 하나님인 사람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인간의 죄가 들어오면은 하나님의 사람으로만 만족치 못하고 하나님인 사람이 되려고 하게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성경은 이런 이제 인간의 교만한 자리, 그것을 짐승의 왕자다, 이렇게 어, 요한계시록의 십육 장 십 절에 보면 짐승의 왕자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이런 짐승의 왕자에는 하나님의 진노의, 진노를 담은 대접, 진노의 대접으로 심판을 하신다. 요한계시록 십육 장 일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 하나님의 자리를 차지하고 교만한 그런 이제 자리에 있게 되는 사람들을 성경은 또 다른 표현을 하는데 에베소 이 장 삼 절에 보면은 본질상 진노의 자녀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하나님의 진노를 받게 되는 자녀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화평의 하나님이시고 또 우리 하나님은 화평 중에서 우리를 이제 부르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평화, 화평을 원하십니다. 그리고 어, 전쟁을 할 때도 상대방과 이제 대적과 전쟁을 할 때도 그냥 치는 게 아니라 반드시 화평을 선언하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 신명기 이십 장 십 절에 보면은 먼저 화평을 선언하라. 그래서 그쪽이 화평을 받아들이면은 전쟁을 하지 않고, 어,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죠. 우리, 어, 시편 삼십칠 편 십일 절 말씀, 그리고 이 말씀은 예수님의 산상수훈 마태복음 오 장 구 절과 연결이 되는데, 온유한 자들에게 땅을 차지하며 풍성한 화평으로 즐겁게 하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마태복음 오 장 구 절에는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는다. 우리 예수님은 화평을 위해서 오신 분입니다. 근데 우리 예수님은 화평을 위해서 어떻게 싸우셨나? 십자가에서 피 흘리셔, 어, 죽으시면서 대속의 싸움을 싸우신 것이고, 그 일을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에 다 이뤘다 외치시고 선포하셨던 것입니다. 지금 우리 인류의 구원을 위한 여러 가지 전쟁이 있는 가운데 물리적인 전쟁도 일어나지만은 우리 예수님은 그는 우리 화평이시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이렇게 표현한 것처럼 우리 예수님의 진정한 싸움은 하나 되게 하는 싸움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에베소서 이 장 십사 절 십육 절에 있는 말씀대로 원수된 것이 있으면 십자가로 소멸하신다. 자, 그럼 우리가 오늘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이 화평의 자녀들이 되어지기 위해서 때로는 나라의 전쟁에 참여하기도 하고, 그러나 더 근본적으로는 십자가의 전쟁, 화목하게 하는 전쟁에 우리들이 부름을 받아서 나가는 게 가장 근본입니다. 이 세상 전쟁에 대해서는 때로는 어, 히틀러와 싸우는 그와 같은 어, 전쟁이 있죠. 그렇지만 그 모든 것의 구체적인 것이 잘했고 잘못한 것은 하나님이 판단을 하시게 될 것인데, 왜냐하면 때로는 과한 것도 있고 또 여러 가지 일이 있겠죠. 그러나 화평을 위해서, 하나 되기 위해서 예수의 십자가의 방법으로 싸우는 일에 대해서는 하나님 반드시 함께 하시고 그리고 그 일을 도와서 승리하게 하실 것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우리가 성경에 보면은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이 나오는 이제 그 처음 이제 서론적인 이야기가 나오게 되는데, 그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와 세상 나라 사이에 골짜기가 있고 이 골짜기의 지배권이 누구에게 있느냐를 선언하는 이런 싸움이 벌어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엘라 골짜기를 가운데 두고 양쪽 산에서 진을 치고 싸웠던 이스라엘과 블레셋 사이의 싸움이었고, 그 싸움은 오늘날 우리 한반도라고 하는 영적인 골짜기에서 하나님의 나라와 세상 나라, 하나님의 뜻과 또 인간의 뜻 사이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영적 전쟁에서 우리가 무엇을 기도해야 될 것이냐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 주는 말씀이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 골짜기의 지배자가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어떻게 선포하셨는가, 그것을 우리가 배우기 원하는 것입니다. 그 첫째가 하나님인 사람 세력, 하나님인 사람을 주장하는 세력과 하나님의 사람, 교회와 사이에 전쟁이 있는 것인데, 이것이 바로 엘라 골짜기의 전쟁이었고 엘라 골짜기의 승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일 절 이하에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블레셋 사람들이 그들의 군대를 모으고 싸우고자 하여 유다에 속한 소고에 모여 소고와 아세가 사이의 에베스다밈의 진침에, 그러니까 애굽, 유다 땅에 들어와서 진을 친 거죠. 사울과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여서 엘라 골짜기에 진치고 블레셋 사람들을 대하여 전열을 벌렸으니, 블레셋 사람들은 이쪽 산에 섰고 이스라엘은 저쪽 산에 섰고 그 사이에는 골짜기가 있었더라. 자, 여기에 있는 내용들을 제가 다 자세히 말씀드리지 않아도 기본 배경들을 좀 알고 계시는 거니까 제가 그중에 핵심되는 거를 몇 가지 말씀드리면, 먼저 지금 블레셋과 이스라엘이 싸우는데 블레셋이 먼저 들어와서 유리한 자리를 차지해서, 즉 유다의 지역을 점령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거기에 진을 치고, 그리고 이스라엘은 그거를 방어하기 위해서 어, 모였는데 그들이 있는 사이에 엘라 골짜기가 있었다 그랬어요. 그 엘라라고 하는 말이 무슨 말이냐? 이 엘라라는 말의 근원은 엘이라고 하는 하나님을 의미하는 단어에서 나오는 말인데, 이것은 그 하나님, 정확하게 말하면은 하나님 상수리 이런 뜻입니다. 즉 이 엘라라고 하는 말은 상수리라는 말이에요. 상수리. 그런데 이게 그냥 상수리가 아니라 그 당시에 이 상수리 나무는 팔레스타인의 가장 많은 나무였고, 나무가 많다 보니까 이 나무로 말미암아 혜택을 받고 이 나무를 굉장히 소중하게 여기다 보니까는 이게 우상이 되어서 엘, 엘라의 그 이 모든 상수리, 예, 나무들이 하나의 신이 된 거예요. 그래서 그 당시에 어, 이 블레셋 사람들을 비롯한 이 이방 사람들은 이것을 갖다가 상수리 나무를 신으로, 우리나라도 이제 보면은 뭐 서낭당 같은 데 이래 보면 이제 그 나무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그 나무가 아주 어, 신처럼 여겨졌잖아요. 그처럼 이들은 상수리 나무를 신으로 생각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상수리 나무가 하나님의 상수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상수리가 된 거예요. 그리고 이 상수리 나무를 섬기는 이들이 자기들이 이제 하나님이 된 거예요. 자기들이 다 신인 거예요. 이렇게 되어졌던 그 시대에 이 상수리 나무는 하나님 백성들에게도 중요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십이 장 육 절에 보면 모래 땅의 상수리, 창세기 십팔 장 일 절에는 마므레 상수리 이렇게 표현하는데 다 그 상수리 나무들이 있는 데가 중요한 아브라함이나 하나님 백성들의 중요한 거점이 되었던 것입니다. 이와 같은 그 상수리의 숲이 엘라 골짜기였어요. 그러니까 엘라 골짜기라는 말은 하나님, 하나님 상수리의 숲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거를 하나님의 상수리로 할 건지 하나님이 상수리로 할 건지 이 전쟁이 벌어지는 겁니다. 즉 우상과 하나님 사이 전쟁이 엘라 골짜기에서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우리 한국교회가 이 영적인 싸움을 싸우고 있다고 봐야 돼요. 우리 한반도를 사이에 놓고 영적인 전쟁이 일어난 겁니다. 즉 이 한반도에서 인간이 하나님이 될 수도 있고, 그리고 인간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자리에 설 수 있고, 이 두 싸움이 지금 한반도의 엘라 골짜기에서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엘라 골짜기, 이 상수리 골짜기, 이 골짜기에서 누가 지배권을 갖느냐 하는 것이 그 당시에 이스라엘에게 운명에 걸려 있었고, 오늘날 우리 한반도에서도 역시 이 상수리 골짜기와 같은 이 골짜기에서 누가 지배자냐 하는 것을 명확하게 밝혀주시옵소서 하는 게 우리의 기도 제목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한반도에서 휴전선도 있고 하지만은 하나님 한반도에 있는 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하나님, 하나님이 지배자시라는 것을 선포하여 주옵소서 하는 게 우리의 칠 년 기도 운동의 대단히 중요한 기도 제목이라 할 수가 있는 것이죠. 두 번째는 인간의 어마어마한 무장 속에 있는 치명적인 약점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른 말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느냐 아니냐에 따라서 세상 말로 하면 운명이 갈리고 승리와 패배가 나누어지는 것을 분명히 보여준 데가 엘라 골짜기였습니다. 블레셋을 대표하는 장수 골리앗이 나타나는데 성경이 증거하는 것은 이렇습니다. 사 절 이하에 보면은요, 어마어마한 무장을 그 당시에 하고 있었어요. 이게 사람의 무장이라고만 보는 게 아니라 만약에 한 나라의 그 군대가 무장을 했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은 여러분들이 이해가 더 좋을 거예요. 왜냐하면 오늘날은 뭐 항공모함, 뭐 예를 들어서 전투기, 미사일, 핵폭탄 이런 걸로 어마하게 무장을 하고 있을 때 감히 잘못 건들려면 그냥 건든 쪽이 풍지박산이라고 아주 망할 그런 어떤 상황을 예상하고 골리앗의 무장을 봐야 됩니다. 사 절 이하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블레셋 사람들의 진영에서 싸움을 도두는 자가 왔는데 그의 이름은 골리앗이요 가드 사람이라. 그의 키는 여섯 규빗, 여섯 규빗 한 뼘이요 머리에는 놋투구를 썼고 몸에는 비늘 갑옷을 입었으니 그 갑옷의 무게가, 무게가 놋 오천 세겔이며 그의 다리에는 놋 각반을 쳤고 어깨 사이에는 놋 단창을 메었으니 그 창자루는 베틀채 같고 창날은 철 육백 세겔이며 방패든 자가 앞서 행하더라. 자, 이 내용을 다 읽어드린 이유는 뭔가 하면 한마디로 말해서 골리앗은 엄청난 거인인데 학자들이 연구하는 걸로는 어느 범위의 사람인가 하면 키가 최소한 이 미터 삼십팔에서 크게는 이 미터 구십삼 센티미터 사이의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보통 사람들이 키의 두 배입니다. 여러분들 키의 두 배. 그렇게 엄청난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그 사람이 그, 그래서 이 사람의 이 키를 얘기할 때 상징적인 의미도 있다고 봐요. 왜냐하면 그 당시에 골리앗이 있는 갓이라는 성의 성벽의 문이 발굴이 됐는데 그 문의 크기가 정확하게 이 미터 구십삼 센티미터. 그러니까 이것은 골리앗의 키를 얘기할 때 마치 이 사람의 키는 그 나라의 성문의 크기와 같다, 이렇게 표현할 정도로 엄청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가 갖고 있는 창의 무게만 해도 칠 킬로미터, 갑옷의 무게만 해도 오십칠 점 오 킬로미터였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엄청난 무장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나타나는데 그는 나중에 보면 돌 하나에 맞아서 이마가 깨져 죽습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 백성들은 두려워하지 말아야 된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하면 하나님의 방법은 매우 새로운 방법, 매우 특이한 방법으로, 또 매우 보통적인 방법으로 하나님의 전쟁을 승리로 이끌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한국교회에 큰 승리가 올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교회에 충성하는, 교회 사명에 충성하는 한국교회에 하나님은 위대한 승리를 주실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에 보면은 이렇게 성경 말씀입니다. 구 절 이하에 보면은 그가 서서 이스라엘 군대를, 즉 골리앗입니다. 골리앗이 서서 이스라엘 군대를 향하여 외쳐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서 전열을 벌였느냐? 나는 블레셋 사람이 아니냐? 아니며 너희는 사울의 신복이 아니냐? 너희는 한 사람을 택하여 내게로 내려보내라. 참피경계는 경쟁하자는 거예요. 전쟁하자는 거예요. 그가 나와 싸워서 나를 죽이면 우리가 너희의 종이 되겠고, 만일 내가 이겨 그를 죽이면 너희가 우리의 종이 되어 우리를 섬길 것이니라.
그 블레셋 사람이 또 이르되 내가 오늘 이스라엘 군대를 모욕하였으니 사람을 보내어 나와 더불어 싸우게 하라 한지라. 사울과 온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이 이 말을 듣고 놀라 크게 두려워하니라. 베드로후서 이 장 십구 절에 보면 뭐라고 말씀했는가 하면은 그들에게 자유를 준다 하여도 자신들은 멸망의 종들이니 누구든지 진 자는 이긴 자의 종이 됩니다. 이게 그 당시에 옛날부터 내려오던 그런 하나의 싸움의 방법 패턴이었어요. 진 자는 이긴 자의 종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놀랍게도 이렇게 엄청난 것을 십일 절까지 기록하고 십이 절에 딱 들어가자마자 뭐라고 표현하는가 하면 다윗은 이렇게 나옵니다. 다윗은 유다 베들레헴 에브랏 사람 이새라는 사람의 아들이었는데 영어 성경은 어떻게 표현하는가 하면요, now, now 이 십일 절 지나서 십이 절 들어오면 now there was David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이 모든 것인데 지금 다윗이 있었다. 근데 다윗은 이런 사람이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이것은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가 하면은 엄청난 문제가 많고 위협과 걱정이 많아도 우리에게는 예수님이 계시다. 많은 위협이 우리에게 다가와도 예비된 사람들이 있다. 우리 하나님은 그 일에 다윗을 준비하셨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사자와 곰도 치고 양들을 건지기도 하고 이 모든 일을 통해서 경험을 했는데 놀랍게도 다윗은 전쟁을 위해 준비한 게 아닌데 양을 돌보기 위해서 사자와 곰과 싸웠는데, 그리고 싸워서 이길 때 하나님이 자기를 도우신 것을 체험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이게 골리앗을 쓰러뜨리는 데 쓰이더란 말이에요. 그러면 오늘 우리들은 어떻게 됩니까? 오늘 우리들은 하나님 앞에 교회 봉사하고 기도하고 어, 영적으로 우리가 여러 가지 우리가 정말 교회를 섬기는데 그냥 수고를 합니다. 그런데 나중에 이 모든 일이 상황이 딱 바뀌어서 민족을 구원하고 영적인 전쟁을 할 때 우리가 주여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도와주세요, 구원해 주세요, 이기게 주세요 하는 이 기도를 하나님은 그 일에도 적용해 주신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번에 칠 년 기도 어, 통일광장 기도운동을 시작했지만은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그동안 그냥 기도하던 일들, 그동안 준비하던 일들이 모두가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을 구원하는 일에 쓰이는 방법이 될 것입니다. 저는 우리 한국교회가 그 일을 위해 준비되었다고 봐요. 우리 한국교회는 코로나십구로부터 힘들고 어려운 일을 겪으면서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그 어려운 가운데서도 어떻게 모일까, 어떻게 예배드릴까, 어떻게 전도할까, 어떻게 구제할까, 어떻게 선교할까, 이것을 교회는 계속해서 고민해 온 겁니다. 그런데 이런 모든 교회의 영적인 그런 고난과 힘들고 수고하는 헌신을 하나님 쓰셔서 주여 우리의 민족을 구원해 주세요 기도할 때 민족을 구원하는 승리를 주실 줄 믿습니다. 이것이 엘라 골짜기의 승리가 될 거예요. 바로 한반도에서 승리자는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요, 한반도의 승리자는 한국교회가 될 것입니다. 믿습니까? 우리 한국교회가 반드시 이 칠 년 안에 또는 칠 년 기도 모든 가운데 승리자로 한반도에 우뚝 서는 역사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교회 성도님들이 새벽마다 기도하고 또 밤에 기도하고 시간 시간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교회를 위해 기도하고 가정을 위해 기도하고 여러 가지 우리가 기도하는 모든 기도가 때가 되어지면은 나라와 민족을 위한 기도로 뜨겁게 분출하면서 우리 한반도의 모든 형편을 완전히 바꾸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도와주셔서 우리의 성도님들이 다윗처럼 무장된, 다윗처럼 예비된 이 모든 가운데 그러나 한국교회가 있었다, 지금 한국교회가 있다고 하는 선포가 이루어지게 도와주시고 칠 년 기도 가운데 기적들이 곳곳에서 일어나게 도와주시며 한국의 성도님들이 다윗으로 참으로 하나님 앞에 서서 영광을 돌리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